응.
목소리는 또 워- 워낙 좋잖아?
응.
그래서 이런 거에도 좋- 좋겠다 생각했어.
응. 괜찮은 것 같아.
아, 근데 나 진짜 낚싯대
어.
제발. 안 걸렸어?
어. 입질 왔었어, 입질.
내가 지나가서 그런가?
그런가? 쫙 당겼는데 안 걸렸어. 어우, 또 봐봐. 액션 줬다. 낚싯대 끝 가, 가만히 봐봐. 이제 끌고 간다. 그치? 근데 안 잡혀. 작은 애인가? 봐봐. 또 끌고 간다. 셋, 넷.
잠깐만, 나 생각 좀 해볼게.
아, 안 끌고 가네, 요번에는. 액션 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없으면은 이렇게 오는 거야.
자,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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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쫓아왔어, 쫓아왔어. 다시. 배 밑에까지 쫓아왔어. 찬아, 니 거 내릴까?
어?
채비 내려? 뒤에 뭐 먹을 거 없어? 몸 다 말랐어? 안 말랐어? 졸려? 새벽에 앉아가지고.
걸었다. 찬아, 걸었어. 후! 후!
드디어 한 마리를 잡네.
걸었습니다. 후! <laughs> 미안해.
뭐?
우후! 찬이가 찌를래?
어, 어?
우후!
네, 어, 어.
자,
어디 찌르는 거였다? 내 생각에는 그 머리랑 뒤에 여기 가운데.
아, 무늬오징어 에메랄다스 스토이스토이 칠십육 엠 에스엠티. 자, 좋습니다.
찌른다.
줄까?
아. 그냥 어디다 찔러?
네 바닥에서 찔러야지. 어디서 찔러. 잠깐만.
오케이.
응.
오키도키. 뭘로 들어들어?
이거 조금만 앞으로 와봐.
기억나니? 오케이.
조, 조금만 앞으로 와봐.
삥! 끝! 됐다.
아,
이러다가 갑자기 발사하지 않겠지? 어, 살아있지?
아, 이거 여기 눈, 눈이랑 여기 코 사이.
음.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아빠 핸드폰 찍어줄게. 잠깐만, 잠깐만.
진정해, 진정해.
찬아, 잠깐만. 아, 우리 찬이. 찬이 덕분에 한 마리 잡은 거야. 어, 해보세요.
오케이. 자, 오랜만에 하기 전에요. 요렇게 하던 거였나? 끝.
안 되겠어?
뭐야?
아빠가 해?
여기?
어, 찔러. 한 번에, 한 번에 꾹! 꾹! 뚫어야 돼, 뚫어야 돼.
어!
오호. 잘했어.
나 놀랐어. <laughs> 여기 색깔 변해가지고. 오랜만에 봐서 그런가. 음. 가운데도 한번 찔러볼까요?
어.
하나, 둘, 셋.
어, 장수야.
좀 잡으셨어요?
어, 성환이 잡았어.
형은?
형은 못 잡았지?
아이, 하면, 하.
캐스팅 연습하고 막 이러고.
아, 그래? 할만해요?
어.
아, 다행이네. 성환이 형은 몇 마리 잡았어요?
성환이?
예.
네 마리인가?
와, 씨.
아빠!
살아있는데?
어, 살아있어.
큰 거, 사이즈 큰 것도 잡았어.
아, 진짜요?
어.
아, 나오겠죠, 이제.
아빠, 아빠,
어, 우리, 우리 이제 나갈 건데.
아, 숙소로?
일단 이쪽에서 나갈 거야.
아, 알겠어. 저는 거기 직포에 있어요. 그 성환이 형네 숙소 있는 데 있어요.
아, 나왔어?
그 한 마리 잡고 지금 찬이가 심의하고 있고 쫓아오는 것도 몇 마리씩 있어요.
어. 어. 아, 아니, 카약 접었어?
아니야, 아니야. 타고 있어요.
아, 알았어.
응. 네.
아.
아빠, 잠깐만. 이거 찔렀는데 왜 살아있어?
어, 원래 그래. 일로 와. 찬아 갖고 와.
어, 아빠 잠깐만. 나 다리 만져주다가 걸렸어, 팔팔해.
어, 조심해. 이빨 물어.
아, 씨. 잡혔어요.
찬아, 일로 와.
잡혔어요. 잡혔어요. 잡혔어요.
찬아, 비닐에 넣어서 담아야 되니까 일로 와.
어떤 비닐?
여기 있어, 비닐. 아빠한테. 또 잡았다.
아니, 나 엄청 컸어.
찬아, 이것도, 이것도 심해줘.
왜?
야, 이건 더 큰 거 같은데? 조심.
잠깐만, 도대체 몇 마리를 잡는? 아빠 물대포 발사할 수도. 아, 게리가 세겠다. 아, 살려줘, 살려줘. 에야, 착하지. 발사하지 마. 아빠, 아빠, 아빠 밑에 누르지 마, 누르지.
이렇게 물을 쏟는 거야. 일로 와. 아, 아, 아,
방금 전에 저 밑에 물이 차오르는 걸 봤어. 투명색이어서.
아, 그래?
아빠가 좀 앞으로 와.
어, 알았어, 알았어.
난 지금 못 가.
알았어, 알았어.
그거 몰랐어?
알고 있지.
알고 있지?
어.
아니, 앞으로 가라, 이.
아, 야, 그, 잡, 잡아당기지 마. 아빠가 옆으로 갈게.
공기를 밀어서.
어, 손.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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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싱하고.
응.
어? 움직이지 마. 말 안 들으면 너 떼찌 할 거야. 떼찌, 떼찌. 떼찌, 떼찌가 얼마나 아픈지 알아?
얼른, 얼른 상하기 전에 넣어야 돼.
떼찌! 떼찌, 떼찌. 떼찌!
아, 찬아, 사진 한번 찍자.
왜?
기념인데 사진 찍어야지, 우리.
알았어.
잠깐만.
아빠 얘 반은 아직 안 죽었어.
어, 괜찮아.
자! 어, 그래. 반도 하얗게 만들었어.
일로 와봐.
맞아, 여기 반.
찬아, 일로 와봐. 아빠 사진 찍어줄게. 남는 건 뭐다?
삐용. 뿌쭈 뿌쭈. 사진이다.
잠깐만 놔봐, 바늘.
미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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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끌. 아, 미끌 미끌 미끌.
어, 이거 잡아.
떼찌 떼찌.
그거 놓고, 여기다 놓고.
너 떼찌 떼찌 할 거야.
이렇게 무늬, 얼룩이가 아빠한테 보이게.
말 안 들으면.
어.
얼룩이가.
잠깐만, 그대로 있어.
너, 너 내 말 안 들으면 떼찌 떼찌 할 거야. 이 다리도 그냥 떼찌 떼찌.
하나, 잠깐만. 하나, 둘, 셋.
응.
잘 들어. 하나, 둘, 셋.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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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놔줄 거야, 안 놔줄 거야.
아, 알았어, 알았어.
장난친 거야, 장난친 거야.
어. 아니, 아니. 장난친 거지?
어.
알았어.
내가 이거 왜 놔줘? 아빠 열심히 잡은 건데.
그래.
아.
우리 더, 미끌미끌하지? 잘 닦어. 뒤에 두레박 있잖아. 저기다 물 담아서 닦아도 되고. 수건 줘?
어, 어. 먹물 얘는 왜 이렇게 안 좋아지?
이건 지워져? 금방. 금방 지워지는 먹물이야.